안녕하세요. 환경문화 지속가능 발전의 첫 번째 시간, 지속가능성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이란 무엇일까요? 천구백팔십칠 년 유엔 환경계획의 세계환경개발위원회에서는 지속가능 발전을 미래 세대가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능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발전이라고 정의하였고, 지속가능 발전 기본법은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미래 세대가 사용할 경제, 사회, 환경 등의 자원을 낭비하거나 여건을 저하시키지 아니하고 이들이 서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것으로 정의하였습니다. 지구환경에 대한 고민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되면서 결국 천구백팔십칠 년 유엔 환경개발위원회가 보고서로 채택한 우리 공동의 미래에서 이 용어의 공식적인 정의가 등장했습니다. 처음에는 환경 영역에서 주로 사용했다면 점차 경제, 사회 영역으로 확산되었고 이제는 모든 영역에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유엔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채택하고 더 큰 변화가 시작되었는데 국제사회의 모든 크고 작은 회의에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언급하고 실제 달성을 위한 방안을 의제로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지속가능 발전을 본래의 의미로 생각하지 않고 장기적인, 수익성이 있는, 안정적인, 친환경적인, 사회공헌을 많이 하는, 좋은 등의 의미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속가능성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sustainable에서 sustain은 영어 사전에 지지 또는 지탱의 의미로 해석합니다. 지속 또는 계속의 의미는 뒷부분에 나옵니다. 처음 이 용어를 번역해왔던 우리나라 번역자들은 지탱 가능성이라고 번역했지만 한자 문화권인 중국, 일본이 지속 가능 발전이라고 번역하면서 용어가 통일되었습니다. 이후 지속가능 발전의 법 제도와 정책에서 모든 용어는 지속가능 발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탱의 의미가 사라지고 지속의 의미만 남았을 때 이 의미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예를 들어 기업에서 지속가능성은 사회적 책임을 의미합니다. 즉, 기업 경영은 소비자, 노동자, 지역사회, 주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특히 요즘 등장한 이에스지 경영은 사회적 책임을 더욱 크게 부여합니다. 하지만 경영인이 지속가능 경영을 제시하면서 지속이란 단어만 집중하면 기업의 성장에만 집착하게 되고 영리 추구만을 내세우게 됩니다. 또한 기업 경영으로 발생하는 부정적인 영향이 발생하더라도 당장 기업의 성장이 중요하다는 잘못된 논리가 됩니다. 지속 가능성이란 단어를 직접 쓰진 않았지만 우리도 전통 문화를 살펴보면 유사한 표현이나 행위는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석과불식이란 사자성어는 큰 과실을 다 먹지 않고 남긴다는 뜻으로 자기만의 욕심을 버리고 자손에게 복을 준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현 세대가 미래 세대를 생각한다는 뜻이죠. 흔히 감나무 꼭대기에 마지막 감을 따지 않고 남겨 까치밥으로 두는 이유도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말합니다. 전통 한옥을 나무와 흙으로 짓는 이유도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에 따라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 집을 세운 이유도 있지만 자연에서 와서 다시 돌아간다는 선조들의 지혜였습니다. 급속한 산업화와 도시화 속에 우리 사회는 전통문화가 갖고 있었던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보다 당장의 효율과 성과에 집착했습니다. 저성장 시대에 들어선 현재 우리는 새로운 발전의 방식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속가능성의 의미를 이해하고 지속가능 발전에 관한 논의의 흐름, 지속가능성의 용어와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우리의 가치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